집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사 시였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민준이가 뛰어왔습니다. 할머니, 왔어요? 그래, 민준아. 할머니 왔어. 로봇 사왔어요? 민준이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럼, 할머니가 샀지. 경숙은 가방에서 로봇을 꺼냈습니다. 우와, 로봇이다. 민준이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정말 사왔어요? 할머니가 직접이요? 그럼, 할머니가 당근. 뭐더라? 당근마켓에서 샀단다. 민준이는 로봇을 안고 방방 뛰었습니다. 할머니 최고. 할머니 사랑해요. 경숙은 웃었습니다. 이 맛에 손주 키우지. 지연이 퇴근해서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다녀오셨어요? 응, 왔어. 어떻게 됐어요? 거래 잘하셨어요? 그럼 여기 있어. 경숙은 로봇을 가리켰습니다. 지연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사오셨어요? 혼자서? 그럼 내가 샀지. 어머니, 대단하세요. 당근마켓 처음이시잖아요. 에이, 뭐 별거 아니야. 경숙은 겸연쩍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뿌듯했습니다. 며느리가 인정해주니 손주가 좋아하니 나도 아직 쓸모있는 사람이구나. 요즘 뉴스를 보면 노인들은 디지털 시대에 뒤처진 세대라고 했습니다. 스마트폰도 못 쓰고 인터넷도 모르는 경숙도 그런 사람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작은 성공을 했습니다. 당근마켓 앱을 열고 채팅을 하고 거래 장소를 찾아가고 거래를 완료했습니다. 물론 길을 잃고 늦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았지만 결국 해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온 가족이 모여 밥을 먹었습니다. 민준아, 로봇 재미있어? 지연이 물었습니다. 네. 완전 재미있어요. 할머니가 사주셨어요. 민준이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대단하시지? 네. 할머니 최고예요. 경숙은 웃으며 민준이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우리 민준이가 좋아하니까 할머니도 기뻐. 아들 민수 삼십칠 세도 놀랐습니다. 어머니, 당근마켓 하신 거예요? 응, 해봤어. 어머니 대단하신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도 당근마켓 어려워하는데. 에이, 그래도 내 엄마인데. 이것도 못하겠니? 경숙은 뿌듯하게 웃었습니다. 어머니, 다음에 또 뭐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제가 같이 해드릴게요. 지연이 말했습니다. 고마워. 근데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경숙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날 밤 경숙은 침대에 누워 오늘을 되돌아봤습니다. 아침에 느꼈던 두려움. 내가 할 수 있을까? 길을 잃었을 때의 당황스러움. 경비실이 어디지? 늦었을 때의 초조함. 벌써 갔나? 하지만 결국 해냈습니다. 그리고 손주의 환한 웃음을 봤습니다. 며느리의 칭찬을 들었습니다. 아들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경숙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당근마켓 앱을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혼자서 도움 없이 열었습니다. 앱을 이리저리 둘러봤습니다. 여기 물건이 이렇게 많네. 이것도 싸게 나왔네. 민준이 옷도 여기서 살 수 있겠는데? 경숙은 신기한 마음으로 앱을 탐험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경숙은 친구 영희 육십삼 세에게 전화했습니다. 영희야, 나 어제 당근마켓 했어. 당근마켓? 그게 뭔데? 중고 물건 사고 파는 앱이야. 나 어제 거기서 민준이 로봇 장난감 샀어. 어머, 내가? 정말? 그럼 내가 혼자 다 했어. 경숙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대단하다, 경숙아. 나는 그런 거 무서워서 못하겠던데. 뭐가 무서워? 해보면 별거 아니야. 나도 처음엔 무서웠는데. 그래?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그래. 내가 가르쳐 줄게. 일주일 후 경숙은 당근마켓으로 민준이 옷도 사고 그림책도 샀습니다. 이번에는 길도 잃지 않고 시간도 안 늦었습니다. 당근마켓 고수가 된 경숙. 친구들에게도 가르쳐주고 며느리에게도 팁을 알려주었습니다. 어머니, 요즘 완전 당근마켓 전문가시네요. 지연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게. 요즘 재미있어. 좋은 물건도 많고. 민준이도 할머니 덕분에 장난감 많아졌어요. 우리 민준이 좋아하니까 할머니도 기뻐. 이천이십사 년 겨울 이경숙 육십이 세 할머니는 당근마켓 거래 오십 회를 달성했습니다. 손주 민준이 오 세는 할머니가 사준 장난감으로 매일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며느리 지현 삼십오 세는 시어머니를 존경하며 더 가까워졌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배우고 도전하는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